느헤미야 칠 장 오 절에서 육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귀한 명단을 어, 읽는 본문이어서 어, 긴데요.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내게 귀족들과 관리들과 일반 백성들을 모아 종족별로 인구를 조사할 마음을 주셨습니다. 마침 나는 처음 돌아온 사람들의 족보를 찾게 됐는데 거기에는 다음과 같이 적혀 있었습니다. 이들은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에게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 가운데 다시 고향으로 돌아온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예루살렘과 유다로 돌아와 각기 자기 마을로 갔습니다. 이들과 동행한 사람은 스룹바벨, 예수아, 느헤미야, 아사랴, 라하미야, 니아, 나하마니, 모르드개, 빌산, 미스베렛, 비그웨, 느훔, 바아나였습니다. 이들 이스라엘 사람들의 명단은 이러합니다. 바로스의 자손이 이천백칠십이 명, 스바댜의 자손이 삼백칠십이 명, 아라의 자손이 육백오십이 명, 바핫모압의 자손 곧 예수아와 요압의 족보를 잇는 자손이 이천팔백십팔 명, 엘람의 자손이 천이백오십사 명, 삿두의 자손이 팔백사십오 명, 삭개의 자손이 칠백육십 명, 빈누이의 자손이 육백사십팔 명, 브베의 자손이 육백이십팔 명, 아스갓의 자손이 이천삼백이십이 명, 아도니감의 자손이 육백육십칠 명, 비그왜의 자손이 이천육십칠 명, 아딘의 자손이 육백오십오 명, 아델의 자손 곧 히스기야의 자손이 구십팔 명, 하숨의 자손이 삼백이십팔 명, 베새의 자손이 삼백이십사 명, 하립의 자손이 백십이 명, 기브온의 자손이 구십오 명이었습니다. 베들레헴과 느도바 사람이 백팔십팔 명, 아나돗 사람이 백이십팔 명, 베닷스마의 사람이 사십이 명, 기럇 여아림과 그비라와 브에롯 사람이 칠백사십삼 명, 라마와 게바 사람이 육백이십일 명, 믹마스 사람이 백이십이 명, 베델과 아이 사람이 백이십삼 명, 그 밖에 느보 사람이 오십이 명, 그 밖에 엘람 자손이 천이백오십사 명, 하림 자손이 삼백이십 명, 여리고 자손이 삼백사십오 명, 로드와 하딧과 오노 자손이 칠백이십일 명, 스나아 자손이 삼천구백삼십 명이었습니다. 제사장들은 예수아 집안 여다야의 자손이 구백칠십삼 명, 임멜의 자손이 천오십이 명, 바수엘의 자손이 천이백사십칠 명, 하림의 자손이 천십칠 명이었습니다. 레위 사람들은 호드야 자손이 예수아와 갓미셀 자손이 칠십사 명이었고 노래하는 사람은, 사람들은 아삽의 자손 백사십팔 명이었습니다. 성전 문지기들은 살룸 자손, 아델 자손, 달몬 자손, 악굽 자손, 하디다 자손, 소배 자손이 백삼십팔 명이었습니다. 느디님 사람들은 시아 자손, 하수바 자손, 답바옷 자손, 게로스 자손, 시아 자손, 바돈 자손, 르바나 자손, 하가바 자손, 살메 자손, 하난 자손, 겟델 자손, 가알 자손, 르아야 자손, 르신 자손, 느고다 자손, 갓삼 자손, 웃사 자손, 바세아 자손, 베새 자손, 므우님 자손, 느비신, 느비시느 스심 자손, 박북 자손, 하그바 자손, 하룰 자손, 바슬릿 자손, 므히다 자손, 하르사 자손, 바르고스 자손, 시스라 자손, 데마 자손, 느시야 자손, 하디바 자손이었습니다. 솔로몬의 신하들의 자손은 소대 자손, 소베렛 자손, 브리다 자손, 야알라 자손, 다르곤 자손, 깃델 자손, 스바댜 자손, 핫딜 자손, 보게렛 하스바임 자손, 아몬 자손이었습니다. 느디님 사람들과 솔로몬의 신하들의 자손이 삼백구십이 명이었습니다. 아멘. 느헤미야는 우리 앞선 본문에서 우리가 함께 나눴던 것처럼 오십이 일 만에 성벽 재건을 완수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였고 또 하나님의 이 명령을 따라 순종했던 느헤미야와 이 귀한 자들의 헌신으로 이루어진 아름다운 재건이었죠. 그러나 우리 어제 사 절 말씀대로 이제 막 성벽을 재건한 이 성벽 안에 예루살렘의 도시는 굉장히 썰렁한 상태였죠. 이 안에서 살고 있던 사람들이 거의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때 오늘 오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느헤미야에게 종족별로 인구를 조사할 마음을 주셨다라고 기록합니다. 구약에서 이러한 표현은 굉장히 찾아보기 힘듭니다. 그냥 뭐 비근한 예로 지금도 한국 교회 안에서 장로교와 여러 가지 이런 교단별로 어, 어, 성령의 직접 계시를 어, 인정하지 않는 교단이 있기 때문에 목회자들이 아니면 성도들이 하나님께서 이런 마음을 주셨어요라고 말하는 것을 금지하는 교단도 제법 많이 있습니다. 당연히 그것을 왜 금지하는 건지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측면이 있죠. 우리의 주관적인 느낌을 너무나 하나님의 뜻으로 이렇게 빗대어 말하는 것이 가지고 있는 위험 때문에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느헤미야에게 하나님께서 인구를 조사할 마음을 주셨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미 일 장부터 지난 이 육 장까지 넘어오는 모든 성경을 통해 느헤미야는 하나님과 굉장히 친밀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 확실한 증거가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이고, 또 하나 확실한 증거는 순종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페르시아 왕보다 어떤 자기의 윗사람보다 하늘의 주님, 가장 높으신 하나님을 대한 경외함이 느헤미야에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 이러한 느헤미야의 기도, 순종, 하나님에 대한 경외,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가까이 지내는, 친밀하게 지내는 느헤미야의 모습이었고, 그로 인해 이 느헤미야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감동을 깨닫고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부부는 배우자가 뭘 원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적어도 아무리 눈치가 없어도 최소한 심기가 불편한지 어떤지는 알아차릴 수 있는 것이죠. 가깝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경청하고 관심 있게 대하기 때문에 더 많이 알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 새 언약으로 하나가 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알기 원한다면 여러분, 그분과 가까워지기 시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매 삶의 선택의 순간과 말할 수 있는 순간, 결정할 수 있는 순간, 지나쳐가는 그 시간의 모든 순간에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을 선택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그렇게 살아가기 시작할 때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나에게 육적인 유익, 유익이 하나도 없는 것 같은 기도라는 이 행위에 순전하게 드려지기 시작할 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캐치해 나갈 수 있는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느헤미야는 인구조사를 시행하려고 하던 이 차에 마침 일 차 귀환자 족보를 찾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죠. 그리고 이 명단은 이 오늘 함께 읽은 이 오늘 본문과 내일 본문에 이어져서 계속해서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 본문은 에스라서 이 장에 기록된 명단이 거의 그대로 어, 기록되어 있고 조금의 차이만 있, 있습니다. 이 명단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육, 칠 절에는 포로 귀환자 명단에 리더들의 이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페르시아에 귀환하고 있는 공동체는 여러분 제이의 출애굽을 지금 하나님께서 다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종되었던 자를 다시 자유민으로 하나님께서 축출해서 다시 하나님의 자손에 합당한 사람들로 하나님께서 이들을 회복시키는 과정으로 이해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들의 이름이 보면 칠 절에 스룹바벨로부터 바아나까지 열두 명의 이름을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열두 지파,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사람들이 비록 규모는 작을지라도 다시 이 이스라엘 땅, 약속의 땅에 귀환했다라는 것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이어지는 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바로스 자손, 스바댜 자손 이런 형태로 몇 명 몇 명 기록이 되는데 이것은 이 집안별로 계수된 명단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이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보면 베들레헴과 느도바 사람, 아나돗 사람 이렇게 지역의 이름이 나오죠. 이것은 지역별로 계수된 명단입니다. 그래서 집안별로 몇 명이었는지 그리고 이 이스라엘 땅의 지역별로는 또 몇 명이었는지를 기록하고 있는 거죠. 이 지역별 명단에서 눈에 띄는 점은 이 예레 베들레헴과 느도바 사람 여기만 사실 유다 지파에 해당하고 이어지는 아나돗부터 그 이 삼십팔 절까지 지역은 모두 다 베냐민 지파에 속하는 성읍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사시대를 생각해 보면 사실 베냐민 지파는 눈에 띄는 지파가 아니라 굉장히 문제를 일으켰고 거의 그 말살 직전에 갔던 작은 지파에 해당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왕정시대를 지날 때 솔로몬의 출신 지파이기도 했고, 이 지파는 어쨌건 이스라엘의 지파 중에서 가장 작은 지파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의 지파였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런데 정확한 이유를 알 수 없지만 왜 유다 지파, 이 이스라엘의 영적 장자 지파요, 실제 장자 지파가 된 유다 지파는 두 개 지역에 이 정도 인원밖에 돌아오지 않았는데 베냐민 지파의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돌아오게 되었을까라고 생각해 본다면 아마도 가장 강력한 근거는 하나님께서 이미 예레미야를 보내사, 여러분, 하나님이 이제 너희 회개하지 않고 돌아오지 않는 너희를 멸망시킬 거야. 그리고 바벨론에 너희가 포로로 칠십 년 끌려갈 거라고 경고하셨죠. 여러분, 그때 유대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유대 왕과 유대 거짓 선지자들과 유대 백성들이 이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하죠. 재수 없는 소리 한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한다고. 여러분, 유대 사람들은 회개하지 않았어요. 끝까지 하나님께 하나님의 말을 듣지 않고 그 결과 어떻게 돼요? 바벨론에 끝까지 반항하다가 망하게 됩니다. 예레미야가 뭐라고까지 예언했습니까? 빨리 항복해라 라고까지 권면했는데도 그렇게 하지 않았죠. 아마도 베냐민 지파는 바벨론에 빨리 항복하고 이 바벨론 포로로 먼저 끌려갔고, 그런 상태에서 아마도 이 베냐민 지파의 집들, 성읍들은 많이 파괴되지 않았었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래서 아마도 돌아올 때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 제법 많이 돌아오지 않았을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어지는 명단은 제사장 레위인 명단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느디님 사람들, 솔로몬 신하들의 자손으로 이어집니다. 이 명단들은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예배를 섬기는 자들의 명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삼십구 절에서 사십이 절 명단은 제사장 명단입니다. 예수의 집안의 여다자 자손, 임멜 자손, 바스훌 자손, 하림 자손, 총 네 개 집안을 중심으로 사천이백팔십구 명이 귀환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전체 일 차 귀환자 중에서 제사장의 귀환 규모가 십분의 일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 우리는 일 차 포로 귀환자들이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는 것에 관심이 있었다는 것이 드러납니다. 그래서 전체 인구의 십분의 일에 해당하는 인원이 제사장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자세히 들여다보면 사실 사천이백팔십구 명의 제사장이라는 이 인원이 크지 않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여러분, 다윗 왕이 예배를 정비하고 그때 스물네 개, 이십사 반차에 이십사 개 교대조를 만들게 되죠. 그래서 이십사 개 그룹이 돌아가면서 이십사 시간 하나님을 성전에서 섬기고 예배하고 또 찬양하는 성가대를, 어, 이 제사장 그룹과 찬양대 그룹을 이십사 개 그룹으로 조직합니다. 그렇게 제사장들을 정비했는데 여러분 오늘 몇 개 집안의 제사장들만이 돌아왔습니까? 네 개 집안의 제사장들만이 돌아온 거예요. 스물네 개의 이 그룹 중에 무려 네 개의 지파만 들어오고 나머지 이십 개 지파가 돌아오지, 지파가 아니라 이십 개 그룹이 돌아오지 않은 것으로 보여져요. 그럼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서 섬겨야 했고 혈통적으로 종신직으로서 제사장직이 수여되었고 부여되었던 제사장들조차 페르시아 생활에 익숙해져서 거기 생활을 청산하고 폐허가 되었던 본국에 돌아오는 것을 결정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여러분 본국에 돌아온 일 차 포로 귀환자들이 어떠한 의지와 믿음으로 돌아왔는지 굉장히 반증되는 것입니다. 이어진 사십삼 절 사십오 절에서 레위인의 명단이 이어지는데 전체 인원이 삼백육십 명에 불과합니다. 제사장의 십분의 일 수준도 안 됩니다. 여러분 성전 제사에서 제사장은 가장 그, 어, 거룩한 장소에서 섬겼다라면 그 예배, 이 성전을 가꾸고 이 보호하고 유지하고 보수한 일은 레위인들이 더 했어야 됐어요. 이 성막대는 또 세 가지 역할로 섬겼고 이제 성전이 되어서도 세 가지 역할로 섬겼죠. 하나는 제사장의 사역을 돕는 사람들, 또 하나는 다윗 왕이 정한 대로 성전에서 찬양하는 찬양대의 역할, 그리고 성전 문지기의 직분이었어요. 거룩한 곳에 어, 함부로 더럽혀지지 않도록 문지기 역할도 너무나 중요했죠. 여러분, 근데 이 레위인들이 삼백육십 명밖에 돌아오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타락했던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기록을 보면 레위인들이 어, 백성들이 거룩한 예배를 드려서 그들이 드리는 어, 헌물, 이 헌, 이 제물을 먹고 살 수 있어야 됐고 바치는 십일조로 생활할 수 있어야 됐는데 예배가 타락하면서 레위인들이 먹고 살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죠. 그래서 어, 개개인의 집안의 제사장이 되기도 하고 그렇게 떠돌면서 생존을 위해 이 하나님의 직분을 버리게 되는 일들이 있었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다윗 시대 때 어쨌건 예배가 회복되면서 레위인의 숫자가 삼만 팔천 명에 이르렀다라는 것을 생각해 보면 이 성전에서 레위인이 감당해야 됐던 역할이 얼마나 많았고 중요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삼백육십 명밖에 돌아오지 않아요. 제사장과 비교해도 너무나 작은 인원이 돌아왔던 것입니다. 누구보다 돌아와야 됐던 이 제사장, 특별히 레위인이 돌아오지 않았다는 것은 제사장과 같은 이유죠. 페르시아의 편안함과 거기에서 사, 어, 누리고 살 수 있는 것이 너무 좋아서였을 것이고, 심지어 돌아온다 해도 여러분 제사장 밑에서 자기들이 어, 살아야 되는 그것이 그렇게 매력적으로 보이지 않았던 것으로 보여져요. 단순 노동이었고 똑같은 일을 반복해야 됐고, 여러분 진짜 이 모세 시절에 이 고핫 자손을 중심으로 레위인들이 아론하고 모세에게 대들잖아요. 나도 너네하고 너네가 하는 일을 할 수 있어 라는 그 탐욕, 이 아, 주어진 일에 충성하는 것이 얼마나 힘든 건지를 이들이 증명하는 것인데, 이 자기들이 모시는 자라고 할 수 있는 제사장들까지 있으니까 이 레위인들이 돌아오기를 포기했다라고 보여집니다. 어쨌건 제사장도 레위인도 하나님이 특별히 선택해 세웠던 이 혈통적 종친직을 받은 자들이었는데 돌아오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주님으로 섬기지 않고 돈을 주님으로 삼고 안락하고 편안한 삶을 주님으로 모셨기 때문에 결국 돌아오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일은 우리가 적용하자면 현대교회에서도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어요. 그냥 정말 그냥 비근한 예이지만 여러분, 우리 예배지원팀을 섬기던 분들이 대거 귀국하게 됐고, 여러분 사실 레위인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예배지원팀에 지금 한 명 남아 있습니다. 예배 안내도 뭐 보시면 알겠지만 목회자 사무를 빼면 한두 명이 섬길 뿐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배는 영어로 표현하면 worship인데 단어를 뜯어보면 가치 있는 것을 드리는 것이다 라는 것. 여러분, 이것이 예배의 영어의 의미입니다. 그런데 우리 시대의 예배는 정확하게 영화관에 가는 것처럼 사람들이 예배를 대하고 있습니다. 주차가 좋고 쾌적한 환경에서 이왕이면 찬양도 좀 좋았으면 좋겠고 말씀도 좋았으면 좋겠고 불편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라는 것으로 교회와 예배를 판단하는 경향성이 너무나 높아졌습니다. 사람들이 더 이상 헌신하지 않고 일찍 오는 것을 불편해하고 늦게 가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더 이상 그냥 참여자가 되어서 예배자가 되어져서 자기가 예배 때 은혜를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한 예배로 전락됐어요. 여러분, 이 말은 굉장히 합당한 것처럼 들려집니다. 은혜 받는 것이 무엇이 잘못이라고. 여러분, 그러나 이것은 성경이 말하는 예배에 전혀 부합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삶은요, 주일 예배 한 시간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주님은 로마서 십이 장 일, 이 절에 우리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올려드리는 것이 합당한 예배, 주님이 받으실 만한 예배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주일에만 은혜를 받는 게 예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일의 예배는 평일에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예배가 모여져서 그 신앙의 고백, 고통받으며 인내했고 기뻐하며 감사했던 그 고백들이 모여져서 폭발하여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는 예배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의 삶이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의 삶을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만이 공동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오늘의 예배로 살지 않는 사람은 주일에 자리에 앉아서 사과 떨어지기를 누워서 받아먹으려는 사람처럼 그런 예배로 반드시 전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남들이 섬기지 않는 섬김으로 나아가십시오. 하나님과 성도를 섬기는 것, 여러분 이것보다 값진 예배는 없다라는 것을 믿으십시오. 너무나 감사한 것은 많은 교사분들이 귀국했는데 그래도 새로 오신 성도님들 중에 또 기존의 성도님들 중에 교사로 헌신한 분들이 있어요. 부르, 어, 콜링했을 때 반응해 주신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잘은 모르지만 지금도 교사분들이 더 필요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사, 뭐 예배 섬김, 여러분 누구도 주목하지 않고 빛나지 않는 자리에 여러분 섬길 때 여러분의 이름이 성경에 기록되는 하나님의 기뻐하신 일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사십육 절에서 육십 절에는 두 그룹의 명단이 나옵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을 제가 포로 귀환자 명단에서 밝게 빛나는 느디님 사람들과 솔로몬 신하들이라고 정했는데 오늘 명단에서 사실 가장 밝게 빛나는 사람들입니다. 먼저 사십육 절에서 오십육 절이 느디님 사람들은 이라고 말해요. 이름을 보니까 이방인들의 이름이에요. 히브리인의 이름이 아니죠. 어, 이 최초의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했던 칠십 인역을 따라서 그리고 King James Version을 따라서 한국 성경도 느디님 사람들이라고 번역했는데 사실 이 느디님 사람들이라는 히브리어의 그냥 직역은 성전의 종들입니다. 성전의 막노동꾼들이라는 뜻입니다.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성전 노동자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이 느디님 사람들의 기원은 여호수아가 약속의 땅을 정복할 때 이 하나님의 군대가 들어왔다는 소식을 듣고 기브온 사람들이 저 멀리서 이 자비를 구하고자 찾아온 사람처럼 분장을 하죠. 막 옷을 허름하게 하고 막 먼지가 끼고 있고 땅이 곰팡이 쓴 걸 가지고 와서 이 여호수아에게 언약을 맺어요. 원래 하나님이 절대 현지인들과 언약을 맺지 말고 진멸하라고 명령하셨는데 잘 여호수아를 속여서 언약을 맺어요. 그런데 그때 이 사람들이 너, 어, 당신들의 종이 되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이들이 이스라엘 백성의 종이 되어서 그때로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성전에서 성전의 막노동꾼이 되어서 제사장이 하지 않는 일, 그리고 그 일을 레위인이 했는데 그 레위인도 하지 않는 가장 천하고 낮은 일을 이 기브온 사람들, 느디님 사람들이 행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언약 백성의 돌아온 사람들의 명단을 기록하는데 느디님 사람들의 이름을 집어넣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들의 직업이 무엇입니까? 성전의 종이었어요. 세상적으로는 제사장 밑에 레위, 레위 밑에 느디님 사람들, 희생 제사를 드리고 나오는 온갖 짐승의 피와 기름과 찌꺼기들, 장비들, 주변들, 난, 이 낭자한 피들을 닦아내고 나 청소하고 나르는 가장 품이 없는 일, 마치 백정과 같은 그 밑에 일을 하는 사람들이 느디님 사람들이었어요. 그럼 그런데 놀라운 것은 뭡니까? 이 사람들이 돌아왔다는 거예요. 페르시아에 남아있으면 여러분 어차피 페르시아의 식민 백성으로서 뭐 이스라엘 사람들하고 뭐하고 상관없이 다 똑같은 신분이었어요. 오히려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승격되는 신분이었죠. 그런데 이스라엘에 돌아오면 어떻게 돼요? 다시 선조의 언약에 따라 이들은 이스라엘의 종으로서 성전의 막일을 해야 됐어요. 그런데 돌아와요. 정작 돌아와야 했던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은 어디 가버리고 느디님 사람들의 일부가 또 돌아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이방인이었고 막일을 감당해야 했던 이 느디님 사람들의 이름을 성경에 기록해 주십니다. 이들을 하나님이 기뻐하셨던 것이죠. 이들을 통해 이스라엘 자손들을 고발하고 계시는 것이죠. 너희는 도대체 어디에 있느냐? 이들의 신실함, 인간적 욕구와 탐욕으로 재고서 올까 말까 고민하는 게 아니라 자신의 민족적 사명을 따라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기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낮고 천한 일이라 할지라도 기꺼이 그 일을 택해 돌아온 느디님 사람들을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높고 크심을 아는 사람은 상대적으로 낮고 비천한 나로 인해서 어려워하지 않아요. 왜요?
나를, 내가 믿는 하나님이 얼마나 절대적으로 높으신 분인지를 알고 믿는 사람은 더 이상 상대적 비천함으로 인해 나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그렇게 크신 하나님이라 믿으면 내가 무슨 옷을 입었던, 내가 무슨 일을 하건 여러분 아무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경을 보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종이었던 자는 종의 모습으로 하나님을 믿게 하시고 주인이었던 자는 주인의 모습으로 섬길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는 것이죠. 오십칠 절에서 육십 절까지 솔로몬 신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을 보면 사십육 절에서 육십 절을 한 그룹으로 묶고 있고 이들의 인원을 육십 절의 마지막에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 신하의 자손이 삼백구십이 명이었다라고 묶어서 기록하고 있어요. 솔로몬 신하들의 자손들, 이 원어로 보면 솔로몬의 종들의 자손이라고 해석할 수 있어요. 이들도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라 솔로몬의 그 화려했던 왕정시대에 종들로 잡혀와서 이스라엘 안에서 솔로몬 아마도 성전에서 함께 섬기는 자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도 귀환한 거예요. 느디님 사람들과 마찬가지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명단의 모든 사람은 모두 다 큰 믿음의 결정을 해서 귀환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이 명단에 밝게 빛나는 이들은 느디님 사람들과 솔로몬 사람들, 신하들입니다. 종이 되어 살아야 할 땅에 다시 낮고 천한 일을 해야 되는 땅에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에게 종된 자로서 여전히 그 차별 대우를 받아야 되는 땅에 이들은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기 위해 기꺼이 귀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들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고린도서 사 장 이 절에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더 높고 더 좋은 자리, 더 품위 있고 더 폼나는 자리로 가게 해달라고 기도하라고 권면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종이었던 자가 예수님 믿고 주인 되도록 인도해 주겠다라고 약속하지 않으셨습니다. 부름받은 그 자리에서 너가 만날 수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 충성하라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나의 위치나 소유가 아니라 나의 충성을 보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느디님 사람들과 같이 하나님께 반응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엄마로서, 아내로서, 직장인으로서, 교사로서, 또 아이들의 학생으로서 좁은 길, 좁은 문 같을지라도 이 길을 앞서가신 예수님을 따라 나에게 맡겨진 이 인생 가운데 감사, 충성을 드리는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